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것은 미르4 글로벌의 collectibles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고, 게임 캐릭터 NFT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collectible이라고 새로운 NFT 마켓이 오픈이 되었어요. 자, 이 마켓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마켓이냐? 기존의 엑스드레이코 아이템이 있죠. 기존의 엑스드레이코 아이템은 이미 있었습니다만은 기존의 엑스드레이코 아이템보다 더 성능이 뛰어나고 더 특별한 아이템이 바로 collectible이다. Collectible이 어제 추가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ollectible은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로, 자, 일단은 말씀드리자면은 기대 이상, 그리고 두 번째로 게임 넘어, 세 번째로 미르를 넘어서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를 대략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일단은 collectible이 붙어있는 이 게임 아이템은 6강화까지 안전하게 강화가 가능합니다. 보통 이제 4강화 이후로 5강화부터 아이템이 부서질 확률이 있거든요. 부서진다는 것은 영구의 아이템이 소멸된다는 것입니다. 강화할 때. 근데 이제 이 collectible 아이템들은 NFT죠. NFT이기 때문에 약간 특별한 기능을 추가했는데, 그게 바로 플러스 6강화까지 강화가 보장되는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12월 21일부터 적용된다라고 해요. 플러스 6강화까지 안전하게 강화를 보장해주는 거는 12월 21일부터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collectible에는 또 특별한 점이 있죠. 바로 이 항목인데요. 설명을 드리자면은 인게임 내에 의상이나 탈 것 등이 있습니다. 자, 의상이나 탈 것 등은 내 캐릭터를 보다 특별하게 꾸밀 수 있는 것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항목을 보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Better stats on outfits or mounts. 자, 이 말이 뭔가 의상이 좀 더 특별한 것, 그리고 탈 것이 좀 더 특별한 것이 collectible로 나오게 될 가능성이 있다, 나오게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의상과 탈 것이 꽤나 비싸게 거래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미르4 글로벌에 있어서 직관적으로 나의 특별함을 알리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의상과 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니아층의 수요가 확실히 있는 품목이 collectible에 추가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이거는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항목이에요. 자, 게임 너머. 게임 내 아이템에서 가상자산에 이르기까지 수집품은 디지털 게임 아이템이 가상자산으로 진화된 주조된 NFT입니다. 자, 한마디로 이 collectible 아이템은 이 소유권이 온전히 NFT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게임이 사라져도 우리의 그러한 NFT 작품으로서는 남아있을 수 있다. 뭐 한마디로 영구히 우리 소유가 되는 거다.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ollectible은 한마디로 보통의 아이템과는 다르게 그냥 특별하게 케이스에 담아서 우리에게 판다. 그리고 그 케이스가 NFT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성능도 6강화까지 보장이 되고 의상이나 탈 것 같은 것도 외형이 특별하기 때문에 수요가 충분히 생겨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항목은 이겁니다. 미르4를 넘어서 수집품은 위믹스 플랫폼을 통해 출시될 예정인 다른 향후 게임에서 유사한 가치의 아이템으로 양도할 수 있습니다. 이 혁신은 미래의 블록체인 게임 경제를 성숙시키고 확장하는 열쇠가 될 것이며, 이로써 이러한 유틸리티 및 게임 간 호환성에서 파생된 수집품의 잠재적 가치를 유지하고 증가시킬 것입니다. 자, 한마디로 이 collectible 아이템은 미르4 내에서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향후 위믹스 플랫폼에 출시될 또 다른 게임에서 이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미르4에서 우리가 collectible 아이템을 쓰고 있다가 B라는 게임으로 옮겨가서 우리의 collectible 아이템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B에서 쓰다가 다시 미르4로 넘어올 수 있는 그러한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떠한 게임에 이 collectible 아이템이 호환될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게 있죠. 네, 바로 미르M 글로벌입니다. 미르M 글로벌은 내년에 국내 버전이 출시될 거예요. 내년 1분기에. 근데 이제 국내 버전은 블록체인이 붙지 않은 미르4 글로벌과는 호환이 불가능한 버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왜냐면 국내 법상 지금 NFT 게임이 안 되니까요. 자, 하지만은 내년 4분기에 미르M 글로벌이 출시 예정이거든요. 미르M 글로벌 버전에서 이 collectible 아이템이 충분히 호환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미르4 글로벌 측에서 게임 아이템에 어떤 특별한 점을 부여하고 그 특별한 점을 원하는 사람들이 드레이코를 사가지고 이것을 뭐 사고 팔고 하는 시장이 형성되는 것을 원하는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단가 높은 아이템을 사려면은 당연히 드레이코도 사야겠죠. 그리고 이 단가 높은 아이템이 거래될 때 발생하는 수수료의 5%는 당연히 위메이드의 수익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궁극적으로 드레이코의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교환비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저는 내재 가치는 좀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왜냐하면 미르4 글로벌 측에서 드레이코의 가격이 적절하다라고 말했던 가격이 2,000원, 3,000원대거든요. 장영국 대표가 지난 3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아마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드레이코 가격이 2,000원, 3,000원 잘 유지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거든요. 근데 300원이거든요, 지금. 그거는 자기네들 예상보다도 많이 떨어진 숫자란 말이에요, 가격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내재 가치의 상승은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여러 가지 부양책들이 나오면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collectible 아이템을 얻기 위한 방법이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DSP, 두 번째 ABD, AXD, 세 번째 인게임 드랍. 뭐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collectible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시장에 풀려있는 이 collectible 아이템들은 전부 다 DSP에서 풀린 거예요. DSP 시즌 1에서 풀린 것들이다. 드레이코 staking 프로그램 시즌 1에서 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차후에 AXD가 나오고 인게임 드랍이 좀 더 원활해지게 되면은 더 많은 물량이 여기 풀릴 수 있다. 그리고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드레이코 상승, 드레이코 수수료가 위메이드 수익으로 잡히는 거, 그러한 생태계가 구축될 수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캐릭터 NFT 마켓입니다. 자, 캐릭터 NFT 마켓에 쓰이게 될 재화가 무엇인가? 지금 여러분들이 조금 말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이거는 공식적으로 나왔어요. 위믹스가 쓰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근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xdraco.com 모바일로 들어가면 이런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이제 제가 영상으로 직접 촬영했습니다. 자, 엑스드레이코의 공식 사이트예요. xdraco.com 들어가 보시면 되는데 쭉 내려가 보게 되면은 자, EXD는 드레이코 items buy 드레이코, 그냥 엑스드레이코 아이템은 드레이코로 거래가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밑에 이 캐릭터 NFT는 무엇으로 거래된다고 말을 하는가? 바로 구매 또는 판매가 위믹스 크레딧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NFT 캐릭터는 교환이 된다. 사고 팔고, 그리고 그게 바로 위믹스 크레딧에 의해서 거래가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공식 채널입니다. 공식 채널에서 위믹스 크레딧으로 게임 캐릭터를 매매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에 대한 직접적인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캐릭터를 좀 키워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 캐릭터의 가치가 꽤나 비싼 애들이 많습니다. 정말로 몇 천만 원, 억대 넘어가는 캐릭터도 많기 때문에 그러한 캐릭터를 누군가 사려고 한다, 외국인이. 그러면은 위믹스에 대한 실제적인 수요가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캐릭터를 구매하는 것도 하나의 투자가 되는 거거든요. 캐릭터를 구매함으로써 내가 어떠한 강한 문파를 형성하게 되고, 그리고 그 문파가 성주의 자리에 오르고 비국 점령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흑철과 금화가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거는 고정 수입입니다. 내가 뭐 점령만 당하지 않는다면, 뺏기지만 않는다면. 그리고 뺏기지 않으려면은 강한 캐릭터가 필요하거든요. 강한 아이템도 물론 필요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이 캐릭터를 구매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투자의 일환이 되겠죠. 이 게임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이 NFT 마켓을 통해서 직접적인 위믹스 수요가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캐릭터를 구매하는 것도 그들에게는 하나의 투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다 잘 이루어지려면은 무엇보다 드레이코 가격이 중요한 시기가 됐어요. 지금 드레이코 가격이 생각보다 많이 빠졌기 때문에 또 이제 위메이드 측에서 각종 부양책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은 내년에 하이드라가 나오면서 20개의 드레이코를 하나의 하이드라로 만들 수 있게 되고, 그 하이드라로 만들게 되면은 일단은 내재 가치가 21개로 바뀌어요. 하이드라를 만들 때. 그러니까 20개를 넣으면 21개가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달에 최소 이율 5%를 줘요. 게임파이 토큰이. 최소 5%입니다. 5%보다 더 이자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드레이코의 lockup 효과가 생기게 되면서 어느 정도 시장 유통량이 줄어들고 내재가치 부양이 좀 가능해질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가격 상승이 되면서 이러한 미르포 생태계 자체가 더욱 살아날 수 있겠죠. NFT 마켓이라던가 이러한 엑스드레이코 마켓 같은 것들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흑철이 뭐 어떻게 돼가지고 끝났다라고 말하기에는 좀 시기상조고 각종 부양책을 좀 기다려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전에 위메이드와 AN게임즈의 MOU 체결 소식이 나왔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MOU 체결 맺는 거 좋습니다. 맺는 거 좋고 이런 MOU 체결로 인한 시세 부양, 가격 상승은 이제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웬만한 게임사들이 붙어도 지금 당장 게임이 나오는 게 아니라 게임 낼 거야 라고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시세가 바로 오르기엔 좀 힘든 상황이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MOU로 무언가 시세 분출을 하려면은 진짜 좀 대기업급 되는 애들, 뭐 중소에서도 좀 메이저급 되는 애들, 대기업급 되는 애들, 걔들 게임이 붙어야지 이제 MOU로 좀 가격 상승이 가능할 것 같고, 진정으로 그러한 것들 없이 무언가 가격 상승을 하려면은 게임이 출시된 시점에 이렇게 위믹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가격이 오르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장영국 대표가 P2E 게임을 만들 때 가장 중요시한 건 뭡니까? 빠르게 시장에 내놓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게임성입니다. 게임성. 지금 P2E 게임들, 재미없는 게임들 정말 많습니다. 솔직히 엑시 인피니티라는 게임, 그 게임 돈 벌 수 없으면 그 게임 누가 하겠습니까? 솔직히 돈 벌 수 있으니까는 엑시 인피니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위믹스에 지금 onboarding 되는 게임들은 돈을 벌지 못해도 기존에 플레이하는 유저가 엄청나게 많아요. 미르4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 국내에서도 꽤나 잘 나갔고, 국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짱짱한 국내 IP를 가진 게임 개발사들이 많죠. 그러니까는 그들과 상대가 안 돼서 국내에서 조금 힘들었을 뿐이지 게임성 자체가 문제 있는 건 아니거든요. 미르4의 장영국 대표도, 위메이드의 장영국 대표도 미르는 웰메이드 게임이다 라고 말을 했죠. 그리고 그러한 게임성이 이미 입증이 됐기 때문에 글로벌적으로 미르4가 흥할 수 있었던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으로 나오게 될 게임들이 있습니다. 그래니의 저택, 배틀건십, 그리고 캐리비안의 해적, 이런 것들도 다운로드 수가 1000만 회가 넘어요. 이 earn이라는 기능이 없는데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려해야 될 부분은 위믹스에 onboarding 되는 애들은 earn을 빼놓고도 플레이 측면에서도 많은 유저들을 보유하고 있었던 게임이고 지금도 보유하고 있는 게임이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게임 자체가 재밌어서 P2E 시장에 더욱더 먹힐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P2E 시장 자체가 워낙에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먼저 선점하는 기업이 first mover advantage를 누릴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엄청난 선점 효과를 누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선점 효과를 제대로 누리려면은 아주 빨리 이 시장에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장 대표가 말을 했죠. P2E 시장에 지금 이 시점에 빨리 들어오는 방법은 위믹스 붙이는 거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 MOU 체결 소식이 정말로 이렇게 빨리 나오고 있는 거고, 너무나 빨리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MOU를 대수롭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근데 이거 이런 식으로 빨리 시장을 늘려가고 있는, 파이를 키워나가고 있는, 덩치를 키워나가고 있는 게임 토큰은 지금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점을 항상 염두에 두시고 위믹스의 플랫폼적인 관점을 기대하면서 투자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12월 내에 나오게 될 호재 뭐 있죠? 단일 staking, 그리고 그것을 통한 airdrop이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클레바 프로토콜. 클레바 프로토콜이 나오게 되면 위믹스가 많이 묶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위믹스의 실수요를 증가시킬 캐릭터 NFT 마켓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위믹스 팀장이 갤럭시 토네이도가 12월에 나온다고 했죠. 이러한 점을 우리가 기다리면서 지금 당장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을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 마녀의 날이 지금 임박했기 때문에 시장의 변동성은 커질 수 있어요. 근데 그 변동성 때문에 저는 위믹스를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투하십시오.